안녕하세요. Pep C의 최대혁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생체 에너지 시스템에 관련돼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음식물들에 대한 에너지를 생물학적 에너지로 전환해야 되는 거죠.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지구력 운동 수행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근수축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려면 근세포들이 지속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요. 오늘은 이 에너지 시스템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운동에 대한 필요한 에너지는 왜 필요하냐 하면 ATP 저장은 인간의 몸에서 한정적이고요. 인체는 계속해서 새로운 ATP를 합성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 인체가 에너지를 합성하는 데는 세 가지 합성 경로가 있습니다. 세 가지 에너지 시스템을 보면 첫 번째는 크레아틴 인산에 의한 에너지 생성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통 ATP-PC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또한 무산소 시스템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 에너지 시스템은 해당 작용에 의한 포도당이나 당원의 분해로 ATP를 생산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해당 과정 시스템 또는 무산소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 산화작용에 의한 ATP 생성은 크렙스 회로 또는 전자전달 체계에 의해서 ATP를 생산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유산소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무산소 시스템, 유산소 시스템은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산소가 사용되어지면 유산소 시스템, 산소 없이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으면 무산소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를 하면요. 그러면 이 음식물에 의한 에너지원에 의해서 우리가 ADP를 인산과 합해서 ATP를 이렇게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만들어진 ATP를 갖고 우리가 운동할 때나 아니면은 평상시 생활할 때 ATP가 ADP와 인산으로 되면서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생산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ATP입니다. ATP는 아데노신 triphosphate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아데노신 3인산은 근수축을 위한 고에너지 인산염인데요. Phosphate, 인산이 3개가 있는 것을 우리가 ATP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운동할 때 ATP가 에너지를 생산하면서 ADP가 되는데 ADP는 아데노신 diphosphate죠. 그냥 인산이 2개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생산하게 되는데 이 에너지 생산하는 것이 ADP가 인산과 합해서 ATP가 되려면 ATPase라는 그런 효소가 우리 몸에서 필요합니다. 자, ATP, 아데노신 triphosphate를 보면요. 이렇게 아데노신 2인산, 이 ADP 플러스 무기인산, phosphate가 합해져서 3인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3인산이라는 것은 이렇게 인산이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아데닌과 리보스에 연결돼 있어서 인산이 세 개가 있는데 우리가 에너지원을 사용할 때마다 인산이 하나씩 떨어져 나가서 ATP가 ADP가 되고 ADP가 생산 또 에너지를 사용이 되면 AMP, 모노, 인산이 하나가 남아있는 그런 에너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무산소성으로 ATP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크레아틴 인산에 의한 ATP 생성은요, 산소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ATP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ATP PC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ATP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phosphocreatine과 그 다음에 ADP가 합해져서 크레아틴 kinase라는 그런 효소가 ATP와 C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ATP 시스템은 이렇게 화학적 반응을 통해서 ATP를 우리 몸에서 빨리 산소의 도움 없이 무산소적으로 ATP를 생산을 합니다. 근데 이 ATP PC 시스템은 이 적은 양의 PC밖에 없기 때문에, phosphocreatine밖에 우리 근육 속에 없기 때문에 이것이 빨리 고갈이 됩니다. 그래서 이 ATP 시스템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ATP 양은 5초 이내에 고강도 운동을 할 때에 ATP PC 시스템이 사용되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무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으로서 해당 작용, glycolysis ATP 생산이 있습니다. 이것은 포도당 또는 당원을 분해시켜서 우리 몸의 젖산 또는 피루브산을 형성을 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포도당과 결합된 에너지가 인산과 ADP를 결합시켜서 ATP를 만들어내는데요. 이럴 때 여러 단계의 효소가 촉매작용으로 연결 반응을 일으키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해당 작용을 할 때는 두 개의 반응 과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ATP를 두 개 사용하는 투자 단계가 있고요. 이 두 개를 사용함으로써 네 개의 ATP를 생산하는 에너지 생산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작용에 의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할 때는 포도당이 이것이 분해될 때는 두 개의 ATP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ATP가 사용이 되면서 네 개의 ATP를 생산하고, 이 해당 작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개의 NADH를 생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산소를 사용하면 그러면 이것이 유산소 시스템 크렙스 회로로 들어가고요. 산소가 사용되어지지 않으면 피루브산염 또는 젖산염으로 마지막 생산물이 부산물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 혈액 속에는 혈당이 있죠. 그래서 혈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ATP가 하나 필요합니다. 그래서 ATP에 의해서 혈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면 포도당 6인산이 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근육 속에는 혈당이 저장되어 있는 그런 글리코겐 형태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우리가 당원이라고 그러는데요. 당원이 분해가 되면은 ATP가 필요가 없고요. 혈당이 세포 안에 들어가서는 ATP가 하나가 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포도당 6인산이 되면 이것이 해당 작용에 의해서 마지막 부산물인 피루브산염으로 이렇게 되고, 피루브산염은 이것이 젖산염과 이렇게 호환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해당 과정을 보면 이렇게 복잡하죠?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굉장히 이게 복잡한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해당 과정에서 포도당이 6개의 탄소로 되어 있습니다. 그 6개의 탄소가 포도당 6인산으로 되기 위해서는 ATP가 하나 사용이 되어지고요. 이 포도당이 과당 6인산으로 변해서 과당 6인산이 과당 162인산으로 할 때 또 하나의 ATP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두 개의 ATP가 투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다음에는 에너지 생산 단계인데요. 에너지 생산 단계에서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서 카본이 6개의 카본이 3개의 카본으로 탄소로 나눠져 있어서, 그래서 4개의 ATP와 그 다음에 2개의 그런 NADH를 생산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아까 피루산염하고 젖산염은 뭐가 다르냐면 피루산염에서 젖산염으로 변하기 위해서는 lactate dehydrogenase라는 효소에 의해서, 그래서 NADH가 수소를 같이 결합을 해서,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NAD 플러스로 돼서, 그래서 젖산염에 수소를 공급을 하게끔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유산소성 ATP 생산이 있는 거죠. 자, 유산소성 ATP 생산은 우리가 powerhouse라고 얘기하는 우리 세포의 미토콘드리아에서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이 미토콘드리아는 크렙스 회로와 그 다음에 전자 전달 체계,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electron transport chain system에 의해서 ATP를 생산하게 되는데요. 가장 많은 ATP를 생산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크렙스 회로와 전자전달 체계는 대사 경로들이 상호 협력해서 이루어져서, 그래서 우리 몸에 필요한 ATP를 32개의 ATP를 생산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생산되는 과정을 우리가 산화적인 인산화 또는 oxidative phosphoryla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유산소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크렙스 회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렙스 회로는 수소를 운반하는 NAD와 FAD를 사용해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수소 이온을 제거해서 산화시키는 과정을 크렙스 회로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왜 수소 이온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하냐? 이 수소 이온이라는 것은 전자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음식물이 분해될 때 잠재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이온은 실질적으로 에너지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산화적 인산화 단계를 보면 이렇게 1단계에서 단백질이 분해되거나 아니면은 해당 작용에서 포도당이 분해가 되거나 아니면 지방에 의해서 중성지방이 이렇게 분해될 때, 이렇게 됐을 때 아미노산이나 피루산염이나 지방산이 산소에 의해서 우리가 acetyl CoA로 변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acetyl CoA로 되면 이것이 크렙스 회로에 들어가서 이러한 시트르산이나 이런 일련의 과정을 겪으면서 여기에 전달 전달체계와 같이 ATP를 생산을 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에 중요한 것은 이 산소가 이렇게 사용이 됨으로써 그러면서 우리의 몸에서 나오는 부산물이 H2O 물로 된다는 것이 우리 몸, 인간의 몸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부산물을 만들어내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전달 체계를 보면 우리가 산화적 인산화 또는 유산소성 ATP 생산에 필요한데, 이것은 크렙스 회로와 복합적인 상호관계를 이루어서 미토콘드리아에서 ATP를 생산하게 되는 거죠. 근데 크렙스 회로가 중요한 이유는 기질의 완전한 산화작용하고 NADH와 FADH를 형성해서 전자 전달 체계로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전달 체계는 ATP와 물을 생산하고 물은 전자를 수용하는 산소에 의해서 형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호흡하는 산소는 유산소성 대사작용의 마지막 단계의 전자들을 수용하는 아주 효과적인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크렙스 회로와 관련된 화학 효소 및 반응작용을 보면요. 우리가 해당 작용에서 부산물이 피루브산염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것이 산소를 받아들여서 실제로 크렙스 사이클에 들어가게 되면 아세틸 조효소로 변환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아세틸 조효소가 같이 합성이 돼서 이렇게 시트르산 합성 효소로 돼서 이 크렙스 사이클에 필요한 그런 기질로 변환하게 돼서 우리 몸에 필요한 그런 ATP를 생산하면서 세 개의 NADH와 그 다음에 한 개의 FADH를 생산해서 전달 체계에서 사용하게끔 만들어 놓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식사를 했을 때 그러면 우리 근육 속에 글리코겐이 포도당으로 변해서 이것이 이제 피루브산으로 되는 거죠. 우리 몸에 있는 중성지방은 글리세롤과 지방산으로 분해가 돼서 지방산이 아세틸 조효소 A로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렇게 우리 몸에 포도당이 있어야지만이, 탄수화물이 있어야지만이 중성지방이 지방산으로 해서 아세틸 조효소로 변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 중성지방은 이렇게 탄수화물의 그런 그 탄수화물이 존재해야지만이 정상적으로 분해가 되기 때문에 중성지방은 탄수화물의 그런 분해에 의해서 그래서 사용이 되어진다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합니다. 단백질은 분해가 되면 아미노산이 되겠죠. 그래서 아미노산이 아세틸 조효소로 변해서 이것이 크렙스 회로로 들어가게끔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다이어트를 해서 그래서 탄수화물이 없을 경우에는 그러면 실질적으로 중성지방이 지방산과 글리세롤로 변해서 이 아세틸 조효소로 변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아세틸 조효소를 보면서 케톤체로 많이 이렇게 생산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당뇨병에 걸리신 분들이 제대로 이 탄수화물하고 지방산하고 같이 조화를 못 이루면 케톤체가 많이 발생이 돼서 본인의 몸이 산성화가 돼서 운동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아지는 겁니다. 자, 유산성 ATP 생산을 보면 우리가 산화적인 인산화, 그 oxidative phosphorylation이라고 그러는데요. 이것은 수소를 운반하는 NAD 플러스와 FAD를 사용해서 탄수화물, 지방, 그리고 단백질의 수소 이온을 제거해서 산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산화적인 인산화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전자 전달계를 이용해서 ADP와 인산이 결합해서 ATP를 생성하게끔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수소가 산소와 결합해서 부산물인 물을 만드는 겁니다. 자, 산화적 인산화 단계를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해당 작용에 의해서 피루브산이 되면 이것이 미토콘드리아 안에 들어가서 그래서 산소와 결합을 해서 아세틸 조효소가 돼서 이것이 이제 Krebs cycle로 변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Krebs cycle에서 변환해서 여기에 두 개의 ATP가 생성이 되고 여기에는 FAD나 아니면 NADH가 전자 전달 체계와 상호작용을 해서 그래서 32개와 34개의 ATP를 생산하면서 부산물로 산소를 활용해서 수소와 산소가 결합돼서 우리 몸에 물로 부산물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크렙스 회로는 수소를 운반하는 NAD 플러스와 FAD를 사용해서 영양소의 수소이온을 제거해서 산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산화해서 이것이 이제 전자 전달계를 통과하면서 CO2와 전자를 생산하고 유산소 ATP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그런 에너지를 공급하게 되는 겁니다. 자, 전자 전달계에서는 우리가 ETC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Electron Transport Chain입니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는 세 가지 다른 장소에서 ADP를 인산화해서 ATP로 만들어 놓는 거죠. 근데 이 전자들이 전자 전달 체계를 통과하면서 활성산소를 형성하게 돼서 우리 몸에 근피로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미토콘드리아의 외막과 미토콘드리아의 내막에 이렇게 여러 가지 펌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 1차 펌프, 2차 펌프, 3차 펌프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런 펌프를 통해서 NADH가 NAD로 되고, 이것이 또 내막 사이에서 FADH가 FAD 플러스로 되고, 이것이 Krebs cycle에서 생산되는 거죠. 그래서 이 효소들이 같이 hydrogen 이온에 의해서 hydrogen 이온을 만들어내면서 1차 펌프, 2차 펌프, 3차 펌프에 의해서 우리 몸에 필요한 ATP를 만들어내고, 맨 마지막에 남아있는 이 두 개의 수소 이온과 그 다음에 산소의 2분의 1 반이 같이 합쳐져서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부산물인 H2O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런 그 hydrogen 수소 이온에 의해서 ADP와 인산이 수소 이온에 의해서 합쳐져서 우리 몸에 필요한 ATP를 생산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보면 지방을 산화시키는 것을 우리가 베타 산화작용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자유지방산이 실질적으로는 활성화된 그런 acyl CoA로 지방산으로 변해서 이 지방 acyl CoA가 이 베타 산화에 의해서 아세틸 조효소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세틸 조효소 A가 Krebs cycle 회로를 통해서 전자 전달 체계를 통해서 우리 몸에 필요한 ATP를 생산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베타 산화 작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베타 산화 작용은 지방을 사용했을 때 ATP를 어떻게 생산하느냐를 나타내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개의 포도당에 몇 개의 ATP를 생산할 수 있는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보통 해당 작용에 의해서는 무산소성일 때는 두 개의 ATP를 생산하고, 유산소성일 때는 그럴 때는 두 개의 NADH와 그 다음에 산화적 인산을 통해서 5개의 ATP를 형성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두 개 플러스 무산소일 때 두 개 플러스 유산소일 때 5개의 ATP를 생산을 해서 유산소일 때는 7개의 ATP를 생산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산소를 활용하게 되면, 그러면 피루브산에서 아세틸조효소 A로 변하는데 여기에 5개의 ATP를 형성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2개의 NADH를 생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5개면 그러면 12개의 ATP가 생산이 되고요.
크렙스 회로에서 실질적으로 두 개의 그런 GTP를 생산하고 6개의 NADH를 생산해서 15개의 ATP를 생산하고 그리고 두 개의 FADH를 이용해서 3개의 ATP를 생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개의 포도당에 의해서 생산되는 에너지는 32개의 ATP를 생산하게끔 되는 겁니다. 이것이 무산소일 때는 두 개의 ATP만 생산하지만 산소를 활용해서, 그래서 Krebs cycle을 활용을 하면 이렇게 32개의 ATP를 생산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NADH는 한 분자당 2.5개의 ATP를 생산하고요. FADH는 한 분자당 1.5개의 ATP를 생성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생산하는 데 있어서 산화적인 인산화의 효율성을 보면 우리 인간의 호흡의 그런 효율성은 여기다 보다시피 32몰의 ATP는 7.3kcal의 에너지를 생산하는데요. 한 개의 포도당은 686칼로리를 에너지를 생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보면 포도당 하나의 몰은 32개의 ATP를 생산하고요. 글루코겐은 근육 속에 있는 당원을 활용할 때는 33개의 ATP를 생산하는데요. 이 유산소성 호흡의 그런 효율성은 이걸 따져보면 대략적으로 약 34% 정도이며 나머지 66%는 열로 발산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포도당 1몰은 32개 ATP고 글리코겐은 33개의 ATP를 생산하고 우리가 얘기했듯이 호흡의 효율성은 34%고 나머지는 66%는 열로 발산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대사작용시 속도 조절에 있어서의 효소의 역할은 이렇게 대사물질이 어떤 생산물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대사물질이 효소에 의해서 대사물질 2로 변하고 효소 B에 의해서 대사물질 3로 변하고 효소 C에 의해서 대사물질 4로 해서 효소 D에서 마지막인 생산물로 하는데, 이렇게 효소들이 이 대사물질이 생산물로 되는 데 있어서의 속도 조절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운동할 때 생체 에너지 조절은 세 가지 에너지 시스템으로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첫 번째는 ATP-PC 체계 조절, 두 번째는 해당 과정, 세 번째는 크렙스 회로와 전자 전달 체계인데요. 이것을 조절하는 그런 효소들이 이제 있는 거죠. 첫 번째는 ATPC에는 크레아틴 키나아제고, 해당 과정에서는 인산가동 분해 효소가 조절 효소고, 크렙스 회로와 전달 체계에서는 이소시트르산 탈수소 효과가 에너지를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강도의 짧은 운동은 무산소성 에너지가 많이 기여를 하고요. 저강도와 중강도의 장시간 운동은 유산소성 체계에서 생성한 ATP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운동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무산소성 및 유산소성 체계의 상호작용에서 생산하기 때문에 어떤 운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훈련을 하는 것을 이 무산소성 에너지 시스템, 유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운동할 때 이렇게 유산소성과 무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을 사용하는 종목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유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마라톤이죠. 10,000m 이상 달리기일 때는 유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이 100%입니다. 근데 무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을 100% 사용하는 것은 10초 이내의 단거리라든지 100m 달리기라든지 아니면 순간적인 그런 폭발적인 파워를 요구하는 미식축구 또는 농구, 야구, 배구가 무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의 90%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어느 종목에서 어떤 운동을 하는 것이 가장 좋으냐, 어떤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 좋으냐는 이렇게 유산소성 또는 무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이 어느 정도 쓰이느냐를 알고 그에 맞게끔 훈련을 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에서 가장 어려운 그런 종목은 유산소성과 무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이 50%씩 사용되어지는 800m 달리기라든지 아니면 복싱 또는 200m 수영이라든지 1500m 스케이팅이 우리 인간이 수영하는데 가장 어려운 그런 운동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오늘은 이렇게 에너지를 생산하는 세포 에너지 생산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운동할 때 그냥 생각 없이 하지 마시고요. 생체 에너지 시스템이 어떻게 생산이 되고 내가 운동하는 것이 유산소성 에너지를 필요로 하느냐, 무산소성 에너지를 필요하느냐를 아시는 것이 운동하는 데 효과적인 그런 결과를 가져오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생체 에너지 시스템 아셨죠? 감사합니다.